음...
야, 샤아가 쫓아온다는데 괜찮겠냐? 전혀 안 괜찮습니다. 어? 안 괜찮다고? 예, 붉은 혜성이라면서요. 만나면 뒤지겠죠. 뭐 어떻게든 살아서 가겠다 이런 거 없어? 예, 없어요. 뭐 씨발 왜 벌써 세상하고 이별을 했어? 그러니까 소형 우주선으로 샤아 공격을 피해서 대기권 돌파를 해야 한다면서요. 그래 임마, 이럴 땐 각오를 해야지. 그래서 죽을 각오를 했잖습니까? 씨발 그게 무슨 각오야, 체념이지 임마. 하, 꿀 잘 빨다가 이게 뭔 일입니까? 이놈 새끼야, 상황이 촉박하다잖아. 제 목숨도 촉박해졌습니다. 야, 그래도 쟤네 특수부대래. 저는 특수부대가 아니지 않습니까? 야, 우리도 폼나게 영화 한 편 찍자고. 어? 그 감독 대가리 깨야 됩니다. 우리가 주인공일 수도 있지 왜 그래? 누가 봐도 건담 쪽이 주인공 같지 않습니까? 너는 매사 그렇게 불만이 많냐? 와, 씨발 이게 가스라이팅인가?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 에? 아무튼 잘해보자고. 존나 의미 있는 대화였습니다. 저 지금 말씀드리는데 이거 처음 몰아봅니다. 그걸 왜 이제 말해? 불만 없이 긍정적으로 뒤지려고요. 야, 세워봐. 갑니다.
야!